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스펙을 가진 방송가의 인기 훈남 엄친아 아나운서입니다. 하지만 어렸을 때 부모님이 아니라 어렸을 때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, 그런 애정 결핍을 가지게 되는 친구인데요. 그래서 이 마리와 정반대로 저와 살아온 마리와 엮이게 되면서 알 수 없는 호감을 가지고 점점 사랑에 빠지게 되는 인물입니다. 선배님이 앞서 말씀하셨듯이 아나운서라 하면 발음과 발성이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것을 제일 신경을 썼는데요. 제가 가장 개인적으로 좀 중점을 뒀었던 건 목소리입니다. 아시다시피 제가 살짝 중저음에 좀 허스키하거든요. 그래서 아나운서로서 방송을 할 때는 좀 듣기 좋은 달달한 목소리로 좀 하고 싶어서 한약의 힘을 좀 빌렸었죠. 그래서 한약을 한 두 첩을 지어 먹고 있습니다, 지금. 근데 <laughs> 예, 초반 회에 이제 에피소드가 생기면서 아나운서직에서 다른 곳으로 전직을 가거든요. 그래서 예, 이제 마음을 조금 놓고 있습니다.